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배달합니다. 요교큐의 허용범 전도사입니다. 오늘 성경 읽기 본문은 로마서 사 장에서 칠 장의 말씀인데요. 그 중에서 사 장 일 절에서 이십오 절 중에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읽고 함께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육신으로 우리 조상인 아브라함이 무엇을 얻었다 하리요? 만일 아브라함이 행위로써 의롭다 하심을 받았으면 자랑할 것이 있으려니와 하나님 앞에서는 없느니라. 성경이 무엇을 말하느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그것이 그에게 의로 여겨진 바 되었느니라. 일하는 자에게는 그 삯이 은혜로 여겨지지 아니하고 보수로 여겨지거니와. 제가 인간관계에서 제일 우선시하는 것은 상대를 향한 신뢰입니다. 멋진 말들로 상대방을 현혹한다고 하여도 그 말이 진심이 아니었다면 결국 그 말의 진위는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진심으로 상대를 대하기 위해서는 상대에 대한 신뢰가 필요하고 신뢰의 더 깊은 말은 믿음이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믿음이란 인간이 가늠할 수 없는 것을 그냥 신뢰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런데 저는 이런 신뢰는 믿음에서 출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모든 관계 속에서 온전한 믿음을 갖기란 참으로 어려운 것 같습니다. 이 믿음은 보이지 않지만 실상이라고 말했던 바울의 말이 참으로 맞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의 본문의 사 장에서 바울이 전달하고자 하는 바는 우리의 어떠한 공로로서 구원을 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만 구원을 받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할례를 행함으로 구원을 받은 것이 아니라 이미 할례를 행하기 전에 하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으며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구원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모든 관계에서도 이 믿음은 매우 실질적입니다. 누군가가 누구를 비난한다고 했어도 그 비난의 대상에 대한 온전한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그 믿음으로 인하여 그 비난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을 향한 신뢰와 믿음이 굳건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상대를 향한 믿음이 굳건하지 않다면 상대를 향한 모든 것이 흔들리게 됩니다. 그래서 관계에서의 믿음은 매우 중요합니다. 하지만 인간관계와 하나님과의 관계의 다른 점은 인간관계는 노력이 필요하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는 노력이 필요 없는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로서만 이루어진다는 것입니다. 그 실예가 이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과 부활을 우리는 어떻게 믿을 수 있습니까? 이것은 정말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주신 은혜로 믿는 것입니다.
제가 하나님을 믿지 않았을 때에 이 사실은 누군가를 향한 조롱거리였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예수님을 영접하고 난 후에는 자연스럽게 믿게 되니 은혜라고 생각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 전에 아무리 믿으려고 노력을 해도 믿어지지 않았던 때가 제 인생에서 있었던지라 믿음은 은혜의 영역이라는 생각이 저의 인생의 경험 속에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요기요큐를 듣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안양제일교회 요셉청년부를 다니고 계시는 여러분들은 어떠십니까? 오늘 바울은 이야기합니다. 나의 나 된 것은 모두 하나님의 은혜다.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들어와 있는다면 우리의 인생은 감사로 바뀌게 될 것입니다. 오늘 하루의 모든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흔적을 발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언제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고자 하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적용하겠습니다. 오늘도 믿음을 주심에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아멘.